충이라 태준아, 너는 도대체 선생님께 왜 제대로 인사드리지 않는 거야?
누구세요?
그러게, 누구신데 그러는 거예요?
날 못 알아보는 건가?
어, 아니, 안녕하세요. 어, 근, 근데 누구?
정말 아무도 나를 기억 못하는 건가? 아, 난 누구지? 태준이가 악한 마음으로 변신했던 내 모습. 아니, 난 왜 여기 있는 거지? 나를 기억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아니 왜? 아니 왜 난 계속 이곳에 존재하는 거야? 아, 뭐 뭐지? 이거 아주 오래된 물건인 것 같은데.
누군데 나를 따라오는 거지? 그리고 내가 보이는 건가?
어이, 이제 그만 정체를 드러내시지. 네가 가는 곳마다 아이들이 나쁘게만 하잖아. 그런 행동 그만둬. 아, 저건
태권 기사단이여, 나의 힘을 사용하여라.
권 기사단? 그게 무슨 말이지?
소인, 태권 기사단의 마지막 몬스터, 샤이닝 몬스터라 하오. 귀하께서 태권도를 배우고 어둠과 맞서려고 한 순간부터 당신은 태권 기사단이 되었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요. 아침에는 어김없이 해가 뜨고 아이들은 학교에 가고 빛의 세상이요. 하지만 우리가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세상이 있어. 가 질투가 가득한 영혼들만 살아가는 세상이요. 세상은 한때 빛과 어둠의 일 차 대전쟁이 벌어졌다오.
정말? 아, 그런 일이 일어났다고?
그렇소. 어둠의 영혼들이 세상을 정복하려 하였다오. 그들은 사람들의 나쁜 마음을 무기로 만들어 이 세상을 공격했다오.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되었는데?
그때 무기가 아닌 바르고 착한 마음을 자신의 주먹과 발차기에 담아내려 수련한 용사들이 있었소. 그들이 바로 빛의 수호자, 태권 기사단이오.
아니 그럼 무기도 없이 싸웠단 말이야?
그렇소. 진정한 무기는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자신의 신체와 마음에 있어. 보다 난 아이들의 착하고 밝은 마음을 먹고 에너지를 얻는다오.
아, 그렇구나. 어? 그럼 좋아. 그럼 내가 주변 친구들에게 밝은 마을 많이 만들어서 가져다 줄게.
얘들아, 오늘은 체력 운동을 할 거야. 체력이 있어야 어떤 것이든지 오늘 다 잘해낼 수가 있어. 오늘 멋있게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자. 알겠지? 자, 시작!
그렇지?
자, 이런 말이 있어. 병은 수천 개지만 건강은 하나다. 그만큼 건강한 신체를 하나 지키는 것이 수천 가지 병을 이긴다는 말이야.
아, 그렇구나.
그럼 건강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골고루 밥 먹고 태권도 열심히 다녀야 되죠.
맞아. 평소에 이렇게 태권도 하면서 체력을 기르는 것이 건강한 신체를 가지는 것의 첫 번째 단계야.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요즘 태권도에서 후- 체력 훈련 너무 많이 해가지고 포기하고 싶어요. 하지만 끝까지 참고 이겨내 볼게요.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해서 한숨도 못 잤지 말이에요.
친구야, 너 혹시 좀비라는 말이 뭔지 아니?
제일 싫어하는 건데.
친구야, 그러면 스몬비라는 말이 뭔지 아니? 아, 그건 바로 스마트폰이랑 좀비를 합쳐서 부르는 말이야.
아, 꼭 필요할 때가 아니면은 절제하도록 할게요.
그래, 힘들더라도 꼭 스마트폰 중독을 이겨내야 한다. 힘든 체력 훈련을 참고 견디려는 마음, 게임하는 시간을 스스로 줄이려는 아이의 절제력, 그리고 티비 보는 시간을 스스로 정하는 아이의 인내력. 이 정도면 착한 마음을 많이 모은 거지?
고맙소. 아이들의 빛나는 마음이 태권기사단의 최고의 에너지라오.
여러분, 태권기사단 너무 멋있지 않나요?
노인 태권기사단이 되는 방법을 알려주겠소. 이제부터 여러분들도 함께 태권기사단의 일곱 가지 보물을 찾는 것이오. 그 보물을 다 찾게 되면 여러분들도 태권기사단뿐만 아니라 더 행복한 사람이 되어 있을 것이오.
근데 일곱 가지 보물은 어떻게 찾는 거야?
영상을 보고 나서 생각한 것은 실천에 옮기는 것이오. 그래서 일곱 가지 능력을 모두 갖게 된다면 일곱 개의 보물을 가질 수 있게 될 것이오.
아, 그렇구나. 난 일곱 가지 보물을 모두 채워서 태권기사단도 되고 행복한 사람이 될 거야. 중세시대, 빛의 세상을 지키기 위해 세계 각국의 지도자들이 모여 기사단을 창설하기로 하였다. 그리고 많은 이들이 기사단이 되기 위해 수많은 시험을 치르게 되었다. 그들은 심신의 조화를 중요시했으며 단순한 지식만이 아닌 도덕적 가치 또한 중요시 여겼다. 까다로운 테스트를 거쳐 기사단을 모집하였다. 그리고 그렇게 선발된 용사들은 테블리스 오블리주라는 태권도인에게 요구되는 높은 수준의 도덕적, 교육적, 행동적 의무를 가진 빛의 수호자 태권 기사단이 되어 세상의 평화를 유지하였다. 테블리스 오블리주는 일곱 가지로 정리되어 그 정신이 현재까지 이어져 오고 있다.
일곱 가지라 하였소.
응, 일곱 가지. 어? 서, 설마?
정확하오. 테블리스 오블리주 정신으로 기어야 할 일곱 가지 태권도인의 정신, 바로 그 정신을 모두 갖춘다면 이 유물은 완성되고 빛의 기사단으로서 진정한 힘을 끌어낼 수 있을 것이오.
최선을 다했다고 했지? 아, 설마 첫 번째 정답이 최선을 다하는 거야?
정답은 최선인가 보오. 기사단의 후예여. 잘하였소. 하하하하하.
오, 됐다! 성공이야! 와, 첫 번째 에너지 오브이 생겼어.
역시 귀하는 대단하오. 이렇게 잘 해낼 거라 믿었소.
자기 주도성을 가진 태권도인이라. 맞아! 예의 바른 행동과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야말로 태권도인의 중요한 정신인 것 같아.
오랜만에 마셔보는 신선한 공기더냐. 하하하하하. 태권기사단도 사라진 지금 이 세상을 다시 어둠으로 물들여주겠다.
태권십 친구들, 첫 번째 기사단의 보물은 바로 자기 주도성이에요. 항상 예의 바르고 적극적이며 최선을 다하는 태권도인이 바로 스스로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자기 주도성이 강한 태권도인이랍니다. 여러분들도 태권도를 배우면서 더욱더 예의 바르고 최선을 다하면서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면 그 모습이 자기주도성이라는 가장 강력한 능력이 될 것이랍니다. 여러분들 할 수 있죠?